안녕하세요. 부자부동산인데요. 오늘은 서울시에서 가장 오래된 아파트 여의도 시범아파트를 방문했습니다. 준공된 지 52년으로 재건축이 가까웠고 재건축 속도도 가장 빠른 단지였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여의도 63빌딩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재건축 시 한강 조망이 기대되는 단지인데요. 그리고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 이용이 매끄러워 교통도 편리합니다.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초중고와 대형 백화점이 도보 5분에서 10분 이내로 생활 인프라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단지 배치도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총 1584세대로 여의도에서 대장 아파트로 불리고 있는데요. 평형대는 18평, 24평, 36평, 48평으로 총 4개의 평형대가 있습니다. 5호선 여의나루역 인근에 위치해 있는 여의도 더현대서울입니다. 더현대서울은 서울시 최대 크기로 오픈하여 많은 방문객들을 수용할 수 있고 다양한 쇼핑 매장과 외식 공간이 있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보시는 사진과 같이 동간 간격도 넓고 녹지시설이 잘 마련되어 있어 여의도에서는 가장 쾌적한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36평 도면입니다. 방 4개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고 방 1개는 크기가 작은 편으로 주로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시범아파트는 현관 입구에 팬트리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자전거 같은 짐을 보관하기도 좋습니다. 재건축에 있어 중요한 대지 지분은 21.1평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입주민 전용 녹지시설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농구장 및 놀이터가 있고 산책길이 아름답게 꾸며져 있어 입주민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시범아파트는 거실 기준 남서향으로 채광이 풍부해 집이 밝은 편이며 문을 열어두면 환기도 잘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주차장은 여의도에서 가장 넓은 편이어서 아침 저녁 상관없이 편리하게 주차가 가능하고 경비원분들이 외부 차량도 단속도 매일 하고 있어 주차장이 매우 쾌적했습니다. 이상 여의도 시범아파트 36평 재건축 아파트를 방문해 봤는데요. 여의도에서 재건축 속도가 가장 빠른 단지라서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